밤을 새워 지는 달도 별을 두고 가는데.
일을 어찌 잘해요? 왜요?
안녕하십니까.
일을 왜 이렇게 잘해요? 어?
배웠잖아요. 옆에 어르신이 어떻게 하시는가.
어?
어른들이 일하시는데 어찌 내가 일을 게으리 할 수 있습니까?
더 잘하지, 젊은 사람들이. 어?
이 품종이 뭔데 이렇게 굵어요?
이거, 그거, 뭐야, 창방.
창방에 한 배 이렇게 탁구공 많아졌네.
창방.
올해 꽃이 많이 왔습니까?
꽃이 막 이중, 삼중,
그러면은,
큰 건, 작은 건 다 따내, 나는.
그러면은 노벌 못 구하는 농가는 어찌해야 됩니까? 지금 전쟁이 낀데 사람 못 구해가지고 이키나 많이 달리는데.
우산들은 어째요? 다 했지, 하면.
아이, 뭘 써요. 아니, 뭘 매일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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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었어요.
뭘 그거요, 맨날 하던데.
지겨가 익하지 내가. 그래 해야죠.
그래 해야지.
아이고, 환경 넣네요, 전부. 아, 또 창방 엄청 굵어졌네요.
비가, 오분에 비가 온 게 복숭이 알딱 굵었네.
수고하십시오. 아, 비가 오고 나서 금방 굵었군요. 하루하루가 틀립니다. 지금 비대기라서 빨리빨리 적가를 해줘야지 과일이 굵어지는 시기인데, 지금 일손이 없어가지고 농가마다 전부 외국인 투입돼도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자, 여기는 적가 작업하는 복숭아 자두 가훈입니다.